난 고등학생 탐정
아카순,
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미란이와 놀이공원에 놀러갔다가 검은 양복을 입은 수상한 남자들의 거래 현장을 목격했다. 그 장면에 정신을 빼앗긴 난 다른 한 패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다. 그 남자는 나에게 이상한 약을 먹였고 정신을 차려보니
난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다.
아카순,
살아있다는 걸 그 녀석들이 알면 또 내 목숨을 노릴 것이고 그럼 내 주변 사람들까지 위험해져. 브라운 박사님의 조언으로 정체를 숨기기로 한 나는 이름이 뭐냐고 묻는 미란이에게 라고 대답했다.
카더리.
이 요상한 장치들은 브라운 박사님이 만드신 발명품이다. 초간편 축구공 발사 허리띠. 허리띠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빵빵해져 튀어나오는 엄청난 발명품이다.
먹미
몸은 작아졌어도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!
먹미.
진실은 언제나 하나!